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 바로 올스타 타워 디펜스고요. 가보도록 하죠. 일단은 아, 잼이네요. 소환해. 일단 챕터 투, 아니 월드 투에 도착했는데 어? 얘 못 봤는데? 있던 건가? 이제 도착을 해가지고 요렇게 들어왔고, 모르는 애니까 한번 뽑아볼게요. 오, 요렇게 나오는구나 애들이. 연속으로 이렇게 뽑을 수도 있고. 오, 많이 바뀌었네. 어, 떴네? 좋아 좋아. 육성 저건데, 그래서 오늘 할 게 뭐냐, 바로 요건데, 여기서 제가 일단 육성을 여러 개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그런 걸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요거 빼고, 일단 최근에 나온 신캐 우루 육성이고, 그다음에 리바이 육성까지 만들어 놨고, 카카시 육성, 이치고 못 깨려고 카카시 육성도 만들어 놨고, 그래서 오늘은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쟤를 제 육성 안 뽑는 이유가 뭐냐면 이미 재료는 있는데 딱 한 개 부족해서 그러거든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은 스토리 밀어볼까? 여기 스토리? 뭐야 이거나. 네, 왜 이렇게 돼 있어? 이 스토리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? 아, 요렇게 넓네 상당히. 아, 맞다. 이거 깨야 되지. 까먹을 뻔했네. 그럼 바로 무한모드 가야지. 그러면 메이드를 빼고, 얘, 얘 말이야, 얘. 얘를 빼고 육성캐가 뭐 하나 카시를 쓸까? 아니 아니야. 신캐 써봐야 되니까 요 오성 중에 얘 이누아샹가? 이런 애가 있는데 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요거 레벨 오는데 엄청 걸리다. 가보자. 이게 속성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뭐 스토리 모드에 뭔가 속성이 있고 뭐 뭐가 뭐 물이 불을 이기다든지 뭐 대충 그런 거거든요.
예를 들어 뭐 내가 그 속성에 지면은 되게 떨어지는 거고 데미지가. 아무튼 일단 신캐 리뷰하러 가봅시다. 좋다 하던데 얼마나 좋을지 한번 보자. 아, 검은 수염 빼고 하나 더 가져올걸. 지금 초방 할 수 있는 게 없네. 얘는 언덕 유닛, 얘는 지상 유닛이네. 뭔가 얘한테는 뭔가 뭐야 이거? 거미줄인가? 거미야 뭐야? 모르겠는데. 삼백이십 원. 초방 방어할 수 있는 게 얘밖에 없거든요. 오성. 어, 됐다. 아, 아, 올려야 돼! 아, 못 올렸네 이걸. 구루마 거의 만렙 찍어가는데 새로운 동캐가 나왔다고 들었거든요. 하, 구루마한테 내가 얼마, 얼마, 와. 근데 새로운 동캐는 얼마나 좋을지 한번 보고 싶네. 아, 이게 돈이 안 되네. 가보자. 요즘 크리티컬 레전드는 사람이 없어. 아직도 천, 예전에 한 오만 명? 되게 많이 있었는데 요즘엔 사람이 별로 없다랄까? 오케이, 일단 이노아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렙 기준입니다. 원래 사 성이 있었는데 오 성으로 나, 나왔거든요. 근데 내가 모션을 안 켜놨네. 보자. 오, 뭔가 기 같은 걸 모으더니 내려 찍었는데 탁! 와우. 일단 일억을 해봅시다. 일억을 하면 이천팔백육십이, 공격당 사 초, 범위 삼십오.
자, 공격. 똑같죠? 이거 딱 하, 검, 요렇게, 뭐라 해야 되지? 어, 검기 같은 게 나오면은 이제 그때 다시 한번 때릴 수 있네요. 뭔데? 육백 원. 네, 일억을 했는데 너무 대충 한 다, 여섯 번에서 일곱 번 될 것 같아 보이고. 아, 안 되겠다. 전방에다 배치해볼까? 이게 되게 안 벌리네. 아, 요렇게 두 갈래로 오는 거네. 요렇게, 요렇게. 아닌가? 세 갈래인가? 세 갈래로 와. 오. 일단 일 업글, 아니, 두 번째 업글 하면은 오천칠십삼 데미지에다가 공격당 사 초, 범위 사십. 다음에 뭔가가 생기는 것 같죠? 유니 슬래시? 아무튼 빨리 빨리 돈이 벌려야 돼. 자, 세 번째 업글. 좀 더 꽃갈이 기, 어! 에? 뭐야 이거? 잠깐만. 뭐지 이거? 내가 잘못 봤나? 이 길을 또 모으더니 요 검, 칼날 같은 게 두 개가 나가고 나중에 보라색 빛으로 확 올라가는데? 야, 뭐야 이거? 또 업그레이드 해보면은 만 천구백칠십삼, 공격당 사 초, 육십, 범위. 범위도 은근 나쁘진 않은데? 멀티 유니 슬래시? 야, 또 다음에 뭔가가 생겨. 어, 여섯 번인 것 같네요. 보니까. 와, 야, 근데 이게, 와. 아, 요렇게 검, 뭔가 우, 우주 같은 게 보이는데? 기분 탓인가? 또 업글 해보면은, 아, 역, 차라락! 이 뭐라 해야 돼?
봐봐봐. 이게 뛰고 올라와가지고 여러분 요렇게, 아, 이런 걸 뭐라 말했는데 검기 같은 게 따라락 나오더니 요게 요 동그라미가 생겼는데 여기 안에 또 우주가 펼쳐져 있어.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마지막 업그레이드 일 렙 기준 이만 삼천구백칠십삼, 어, 범위 육십육, 공격당 사 초. 자, 오늘 이렇게 이누아샤랑 월드투를 한번 돌아봤고, 이누아샤도 은근 뭐 초반에 뽑으려고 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왜냐면은 데미지도 적당하고. 자, 오늘 이렇게 새로 나온 이누아샤 오 성 이제 진화해서 얻었고, 사성을 진화하면 되는데 사성을 진화하면 됩니다. 예. 그래만 안녕.